승패의 차이는 대부분 그만두지 않는 것입니다. 행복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사물을 보는 방식에 따라 달라질 뿐입니다. 나는 성공을 반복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다른 것을 계속하는 것을 좋아한다. 궁금할 때 많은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할 수 있다. 왜 걱정하는가? 최선을 다했다면 걱정은 더 나아지게 만들지 않는다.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말을 멈추고 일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웃음은 유행을 타지 않고 상상력은 나이를 따지지 않고 꿈은 영원하다. 첫째, 생각하라. 둘째, 믿어라. 셋째, 꿈꿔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덤벼들어라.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무언인가 시작하려면 입을 다물고 몸을 움직여라. 내가 그것을 꿈꿀 수 있다면 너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이다.